안녕하십니까, 시골훈장입니다. 오늘은 언제 진입할 것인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매수자는 언제 진입할 것인가, 늘 그것이 걱정이죠. 청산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진입만 잘하면 된다. 그런 얘기죠. 자, 우리가 개인들이 손실을 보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진입의 그 시점을 잘못 어, 어, 들어가서 어, 그 다음에 손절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합산 가격 매매는 그 진입의 기준을 설정했다. 아, 그것이 합산매매법의 장점이죠. 여러분과 함께 그 진입의 기준, 그것을 보두기로 하고, 현재 보시는 화면이 굉장히 엉성하고 어, 좀 뭔가는 볼품이 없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가격 매매는 그 진입의 기준이 가격이기 때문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여기 뭐 다른 그, 어, 듀얼, 아, 그 모니터에 뭐 어, 다른 걸 뭐 수급이라든지 뭐 차트를 펴놓고 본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화면을 가지고 진입과 청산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플레이를 돌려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점 팔오라는 그 진입의 기준을 설정이 되어 있다. 아, 이것이 합산매매의 장점이죠. 여러분 그런 기준 있습니까? 여러분 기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자, 플레이를 돌려서 육 점 팔오를 돌파하는 옵션에 진입해라 이겁니다. 플레이. 자, 콜 옵션이 들어가야 됩니다. 콜 옵션에 육 점 팔오 올라갔으니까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바로 들어가면은 얘가 붕괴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장담 못하는 겁니다. 아니, 그 지금 육 점 팔오 올라가면 무조건 상승으로 갈 거야, 그런 게 있습니까? 그런 건 없다. 그러나 진입의 기준은 있지만은 그 진입을 기준에 따라서 진입을 하되 내 들어가는 그 진입가 붕괴되면 청산한다는 것이 그게 원칙인 것입니다. 자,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어느 가격? 바로 이런 가격. 영 점 구육이죠. 자, 그럼 영 점 구육에 들어가서 내 진입가 붕괴되면 청산하고 다시 올라오면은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들어, 올라, 어, 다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진입의 기준인 육 점 팔오를 붕괴했다가 다시 육 점 팔오를 올라오기 때문에 내 진입가는 다시 올라온다는 그 얘기이기 때문에 바로 내 진입가 올라오면은 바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진입 영 점 구육 들어갑니다.
플레이. 자, 여기서 자, 콜 옵션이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면은 뭘 봐야 됩니까? 분개를 봐야 되는 거죠. 그죠? 과거에는 우리가 이 시세표를 이렇게 넓게 봤, 봤습니다. 지금 그렇게 봅니까? 지금 그렇게 안 하죠. 저도 과거에는 이렇게 했지만은 나름대로의 이렇게 틀을 만들었죠. 이렇게 나름대로의 틀을 만들어서 콜 옵션이 육 점 팔로 올라갈 때 풋 쪽에서 말하기를 뭐라고 하냐면, 야, 나 지금 가격 두 개 가격을 붕괴하고 있다 이죠. 자, 여기서, 어, 보시는 화면에, 어, 우측이죠. 우측은 콜, 어, 풋. 에, 보시는 화면에 좌측은 콜입니다. 자, 그러니까 콜이 육 점 팔로 올라가니까 풋은 붕괴라는 가격을 나 붕괴했다고 표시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것을 시세표 넓게 볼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콜에 들어가서 어느 걸 봅니까? 요 가격이, 가격이 불이, 그러니까 가격이 사라지는 것만 보면 되죠. 이 일 점 팔, 일 점 이팔이 사라진다는 것은 풋 옵션이 다시 일 점 이팔을 돌파한다는 그런 얘기니까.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가격 매매는 에, 진입의 기준이 있어서 진입을 하면은 반대편 고가를 돌파한다는 것이 그게 가격 매매 원리인 것입니다. 그죠? 가격 매매 원리. 그러니까 콜 옵션이 상승하면 반드시 반대편 가격을 돌파한다는 얘기예요. 자, 어떤 가격이 있습니까? 지금? 어떤 가격이 있을까요? 보면은 언제 이런 가격들은 반대편 가격을 돌파한다는 건 이거죠. 또 일 점 이팔은 뭐 이거 뭐 바로 돌파할 수 있겠죠. 일 점 팔사는 벌써 넘어갔으니까 아니죠. 이 점 사에도 아니죠. 삼 점 삼칠은 있습니까? 삼 점 삼칠 어디입니까? 여기죠. 여기 넘어가야 되겠죠. 사 점 팔육은 어디죠? 여기를 넘어가야 되죠. 그렇죠? 여기를 넘어가야 돼. 사 점 팔육은 어, 바로 넘어갈 수 있는 가격이 사 점 구사는 바로 넘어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반대편 고, 고, 고가를 돌파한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 관계상 콜 옵션이 돌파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옵션이, 자, 콜 옵션이 돌파를 했죠. 자, 어디입니까? 삼 점 칠칠. 여기는, 여기는 얘가, 이걸 못 갔어. 그죠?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죠? 돌파를 못했는데 얘는 어떻게 됩니까? 돌파를 했죠. 이 돌파를 어디서 하는 것이 이 상승한 옵션의 고점이라고 볼 수 있느냐? 그게 바로 내가입니다. 내가. 오늘 많은 것을 여러분에게 오픈하는 겁니다. 어, 사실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정회원들한테만 오픈하는 거죠. 자, 그래서 상승한 옵션은 바로 이 내가에서 반대편 고가를 돌파할 때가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겁니다. 그걸 돌파하면 무조건 고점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시세 앞에 누가, 어, 장담을 합니까? 그래서, 어, 우리는 등가 기준으로 해서 반대편 고가를 넘어갈 때를, 에, 상승 옵션의 고, 고점으로 본다, 아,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 바로 설명드렸듯이 바로 이 시점이 콜 옵션의 고점인 것입니다. 아, 이때 풋 옵션이 저점이라는 것을 무엇으로 확인하고 콜 옵션의 고점을 무엇으로 확인하냐, 전부 가격으로 얘기한다 그랬어요. 가격으로 그 고점과 저점을 알아낸다 이렇게 했죠. 자, 고점은 뭡니까? 상승한 콜 옵션이 반대편 고가를 돌파했으니까 야, 현재 고점일 가능성이 높아. 그렇죠? 어떻습니까? 상승을 했습니까? 상승한 콜 옵션이 상승할 때 에, 풋 옵션은 하락해서 그 가격을 어떻게? 일 점 구사. 굉장히 정밀하죠. 그렇죠? 이걸 그림을 그린다면 이런 겁니다. 풋 옵션은 이 점 이삼이라는 고점에서 이 점 이삼이라는 이 고점에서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해서 그 머문 자리가 바로 여기가 일 점 구사인 것입니다. 콜 옵션은 어떻습니까? 콜 옵션은 이 저점에서 이 저점에서 이 저점이 얼마입니까? 이 저점이 일 점 칠이죠. 일 점 칠이가 일 점 칠이가 상승해서 상승해서 그 고가를 찍은 자리가 바로 일 점 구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보더라도 여러분 바로 이해하겠죠. 아, 비록 코, 어, 풋 옵션이 이 점 이삼에서 하락을 하고 있어도 아, 콜이 올라오는 일 점 구사와 만나지 않은 요 하나의 갭, 영 점 영이라는 갭을 딱 지금 찍고 지금 머물렀다. 그럼 여기서 붕괴가 될지 안 할지는 두고 봐야 아는 거죠. 그죠? 두고 봐야 아는 겁니다. 근데 가격 매매의 그 진입의 그 기준이 뭡니까? 가격이라 그랬고, 바로 가격 매매의 진입의 기준 대칭축이 바로 어, 진입의 기준인 것입니다. 대칭축이 뭡니까? 반대편 가격을 돌파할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콜, 풋 옵션이 하락한 일 점 구사는 풋의 일 점, 어, 콜이 일 점 구삼이란 이 고가 위에서 멈췄기 때문에 이게 진입의 기준으로 일 점 구사를 볼 수 있냐 하는 거죠. 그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한 틱은 볼 수 있다. 한 틱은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 일 점 구삼을 붕괴하고 다시 돌파할 때를 진입의 기준으로 보는 것이 그게 대칭축입니다. 근데 지금 한 틱 정도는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때 콜은 상승해서 고점을 돌파했고 풋은 그 저점이 반대편 고점과 만나지 않는 상태니까 바로 이때 진입하는 겁니다. 바로 진입해서 내 진입가 붕괴되면 청산한다는 것이 그게 바로, 어, 기준이고 원칙인 겁니다. 그때 바로 영 점 이사. 우리 이런 거 들어갑니까? 지금 안 들어갑니다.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오늘 위클리 결제일이지만 이 영 점 이사 이런 거는 바로 그, 어, 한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 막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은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일 점 공이의 풋 옵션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들어가서 어, 시간 관계상 어, 결과치를 보죠. 자, 지금의 그 진입의 그 가격들이 과연 붕괴가 됐느냐? 어떻게 합니까? 풋에 들어가면은 콜을, 콜 가격을만 보는 겁니다. 내 걸 보는 게 아니고. 왜? 반대편이 붕괴를 해줘야 내가 진입한 옵션이 상승하니까. 어디를? 너가 다시 일 점 구삼만 안 올라오면 풋 옵션은 상승하게끔 돼 있는 거죠. 왜? 얘들의 원리는 뭡니까? 어린이 놀이터의 시소와 같기 때문에. 그렇죠? 한쪽이 상승하면은 한쪽 반드시 하락하게 되는 게 이게 시소 아닙니까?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바로 풋에 들어가면 콜을 보는 거고, 콜에 들어가면 풋의 움직임을 보는 거다. 지금 어디를 봐야 됩니까? 풋에 들어가서 이게 콜의 움직임을 보는 거죠. 어떤 가격? 일 점 구삼만 안 올라오면 된다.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어, 그 가격을 보고 진입을 해서 상승하는 옵션이, 에, 풋에 들어갔으니까 상승을 하면은 반대편 고가를 넘어간다 그랬으니까 그때까지 홀딩 하는 겁니다. 자, 얘가 반대편 고가를 넘어간다는 것은 여기를 넘어가야 될 거고, 얘가 넘어간다는 것은 어디를 넘어가야 됩니까? 이런 가격들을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근데 어디서? 바로 등가 부근에서 반대편 가격을 넘어갈 때를 고점으로 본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번 결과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풋 옵션이 일 점 구사란 그 저점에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상승. 일 점 구사가 어디서 출발입니까? 풋 옵션에. 바로 콜 옵션의 고가 일 점 구삼이란 저 가격 위에서 시세가 출발된 거기 때문에 풋 옵션의 고가는 어디를 가야 됩니까? 이런 가격을 가야 되는 겁니다. 왜? 출발의 저점이 여기니까 일 점 구사니까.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세가 났죠. 선물의 평짜는 사 점 팔공밖에 안 났지만은 위클리의 결제일에는 이렇게 우리가 얼마 들어갔습니까? 일 점 공이. 그렇죠? 일 점 공이. 이런 거는 바로 천 퍼센트 수익이 났죠. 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 제가 말씀하는 동안에 여러분에게 수급이라든지 그 다음에 시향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말씀합니까? 오로지 시장에서, 어, 그들이, 그들이 누굽니까? 참여자들이죠. 참여자들이 만든 그 가격을 가지고 매매할 뿐인 것입니다. 양 옵션, 형세가의 양 행사가의 현재, 현재의 가격은 뭡니까? 양 옵션의 현재의 가치인 것입니다. 그 가치를 누가? 시장에 참여한 사람들이 인정하기 때문에 사고 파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진입의 기준인 것입니다. 언제? 일 점 구사가 일 점 구사를 위해서 출발할 때, 그죠?
자, 여러분과 함께 가격 매매의 진입의 기준, 또 특히 합산매매법의 진입의 기준 육 점 팔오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어, 매매했을 때 이런 어, 그 시세의 흐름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 얼마나 단조롭고 하지만은 명확하다는 것. 가격 매매가 바로 그 장점이 명확하다는 것이 그것이 장점인 것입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좋지 않는 영상을 가지고 공부해 봤습니다. 자, 내일 모레면은 풍성한 추석입니다. 늘 여러분의 가정에, 가정에, 가정이 풍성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의 얘기는 여기서 줄일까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